아, 이거 해볼게요. 이거 오, 오시?
네.
된다 마인드.
좀 쓸게요. 혹시 모르니까.
까비.
아!
아, 나이스.
나이스요.
아, 너무 잘해, 이렇게.
아, 이거 콘텐츠가 되네요.
미드 노플.
네. 저 갈 수 있어요? 잠시만요.
네, 그러면 조금 꼬리 좀 흔들어 볼게요.
네, 연, 연기하셔도 돼요. 연기하셔도 돼요. 잠시만요. 크게 돌 거라. 이거.
네, 노플이요. 잡았네요. 음.
어,
갈게요. 노플.
네. 돼요?
네, 감사합니다.
나이스.
안 밀게요, 그냥.
네, 안 밀어도 될 것 같아요. 이러면
끝내야겠다.
아마 이십육 초. 네, 알겠습니다. 여기 와드 지울게요. 그리고, 어우, 나이스요.
음, 다이브 하려나 보다.
저도 바로 뛸게요.
아, 쉴드를 너무 빨리 줬는데?
아깝다.
빌가가 커버로 왔네요. 그냥 미드 밀게요.
네, 그러면서 딜이에요.
네. 쉬 한번 봐줘야 될 것 같아. 너 하면 갈게요.
네.
나쁘지 않은 됐어. 이게 루시안까지 죽었으면 손해가 맞는데. 지금 탈론 이렇게 갔다 해서 이득이 아니거든요. 미드 또 타고.
이거 용 갈게요.
네.
어, 애들이 다 볼까? 어, 잠깐만요.
이거 죽고 있어. 들가요?
어, 저 있구나. 나이스.
야미.
어, 나이스. <laughs>
게이드. 탈론 top. 와, 뭐야. 아, 잘했다.
오, 일 대일 교환. 와, 네 개.
오, 나이스입니다.
잘가.
어.
이주공 조심해야겠다.
네, 이주공 있긴 해요. 제가 곧 끝나요.
저는 안 죽는데 이 롤로 친구가 죽을 것 같은데?
저 공 있긴 해요.
죽거든요.
네. 잡았어요?
나이스. 살았어요. 글가노궁. 어, 저 있다. 리븐 어딨지?
리브 아직 파악 안 됐어요. 어, 네.
아, top. 아, 이거 해볼게요. 이거 오, 오지?
네.
된다 마인드.
공 쓸게요. 혹시 모르니까.
까비.
아!
아, 나이스.
나이스요. 네. 어, 까비.
잡았죠?
오, 뭐야.
호표죠, 호표죠. 볼까요? 아니네요.
아, 그런 거 있고. 아, 여기 있다.
잡았다.
이즈 풀 없어요. 음.
죽나 이거 안 죽을 것 같아. 안 죽, 안 죽어.
리브 공 캔슬하고, 일단, 에어컨하고 내려볼게요. 오케이, 나이스.
집 갈게요. 안전하게. 바론? 덱스 큐도 좋은데 잡았다.
잠시만요. 좀 돌았어요?
가자, 가자, 가자. 이지, 이지 개피하라. 아레시아 저 혼자 갈게요, 이거.
저, 어, 조심하세요. 여기 뭐 있었던 것 같아요.
어, 저 밤수까지.
어, 뭐야, 탈로 뭐야. 탈로 여부 안 돼요?
할만해 보이지, 왜?
공 쓰면은 보여요.
네, 잡았어요, 나이스.
오케이, 나이스.
립은 개피고, 글가 존야고 공 없어요. 이거 할만해. 글가 완전 빈산데. 아니, 루시안 좀 아파. 아니, 왜, 왜 저래.
강타 없어요?
아니, 아, 알았어, 알았어, 걱정. 리븐 개피, 리븐 빈사. 이즈미드 카르마 서포트 할 거 없고. 어, 잠깐만. 안 돼, 안 돼.
나이스.
나 마, 맞아? 오?
오, 나이스.
나 핑 한번 찍어주고. 기분 좋으라고.
<laughs> 끝났다. 나이스.
나이스.
오케이, 수정초 날렸고. 오케이, 갈 수 있어요?
네.
뭐지? 계속 오나? 어, 혼자 칠게요.
아, 괴롭히는 것 같아요. 플래시 있는 것 같은데?
아니, 네. 잠시만요. 잡았다.
나이스.
나이스요. 어, 잠깐만, 바텀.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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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기다려, 기다려.
아, 너무 아깝다. 어, 제발 미니언 한 대.
야, 너 이렇게 타키를, 그래 없나?
아, 미, 아니야. 잠깐만, 미드 너무 아까운데.
어? 응, 수정초가 터졌는데, 여기? 잠깐만.
오케이, 가자.
이렇게.
에어본. 어, <laughs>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털 있긴 하거든요?
모르겠나 보다.
잡았다, 이거.
와, 나이스. 너무 좋았다.
나이스.
아, 죽나?
어, 아!
아, 까비.
<laughs> 안 돼. 이거.
어, 제발. 궁, 궁큐 하자, 궁큐 하자, 궁큐.
네, 잡았어요, 일단.
오케이.
그, 요틀도 잡을, 어우, 센 거 봐.
써야겠다, 이거. 이거요. 오케이.
키아 노궁이요? 키아 노궁? 먹었다. 나이스.
컷.
나이스. 야, 이거 갈게요. 마공용이라, 우리. 그래서, 어글 한번 찍어주세요.
끝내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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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내라.
킹형으로만 해야겠다. 아,
Bottom에서 이득 못 봤죠, 초반에.
누가를, 누가 와드를 박았었는데, 어,
어, 그래요? 나를, 아, 야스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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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스오.
네.
뭐야. 나로 와 지금 썼다. 삼 점 오 슈어드? Top.
네.
네.
좋아할 텐데. <laughs>
어, 진짜 다 먹었다. 아, 까비. 좀 더 뺐어야 됐는데. 삼 렙이야?
네, 가볼게요.
어.
응, 했었네요. 더블 이 초요.
음, 좀.
야스오 볼게요. 어, 회전복!
어, 스킬이 없어서.
아까비. 네, 괜찮아요. 그래서
음. 혼입 구별이 힘들다, 이거는.
야스오한테 노플일 텐데.
나이스요. 어, top도 떴다. 나이스. 화이팅, 화이팅. 할 수 있어요.
어, 제발 살려줘. 아, 진짜 인정. 아, 한 번만, 한 번만, 한 번만. 때려주고.
아, 까비.
메리킨이 죽을 것 같은데?
아, 이거 나 죽었다. 아, 이게 일 인궁이 잡아버리네. 야스오도 궁 있어요.
아, 의미 없어요.
나이스. 다이나도 궁. 시아골드 다이나. 와, 나이스. 다이나 궁.
아, 손, 어, 알리가 있네? 아, 뭐야, 뭐야, 아니, 뭐야, 아니, 뭐야, 아니, 뭐야, 아니, 뭐야, 아니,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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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잡았어요, 일단 그대로. 아, 조금 쟤네 세 명이서 같이 다니네, 이거.
여기 세 명, 세 명.
네. 어, 이거 붙어드릴게요, 일단. 궁은 없긴 한데.
아니야, 저 이거 할만한데?
나이스. 한 번 빼야 될 것 같은데.
와, 나르가 왜 여기 있어? 도망, 도망. 블링은 살 것 같은데? 모빌이라.
어, 땅굴 삼 초.
아, 살 것 같아, 살 것 같아. 그래, 그래. 손 끌어도 돼. 뭐야.
어.
괜찮은 것 같은데?
다이나 궁. 받았고.
아, 원딜 볼게요. 할 거 하세요.
나이스. 음, 나이스, 나이스요. 어, 이겼다, 이겼다, 이겼다. 이겼어요, 한타. 나이스.
어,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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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이거 밸런스. 나이스.
끌어도 돼. 아니, 끌어도 돼, 진짜.
그냥 아무나 끌어도 될 것 같은데.
그러니까 싸움만 나면 돼. 오. 아,
이게 돈이 없을걸요? 나이스.
아, 불쌍하다.
잠깐만, 이거 전멸 이, 나가 전멸, 아, 오케이, 나이스. 일로와. 빨리 일로와. <laughs> 나이스.
어서와, 나랑 놀자.
오!